뉴스 중에 가장 좋아하는 이뉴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네, 배우 김기남입니다. 개수작 부리지 마 이 새끼. 속포해수욕장 경찰살인 강력하나 도가부 팀장 한 6월 중순쯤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무더위 속에 저희가 폭염 속에 촬영을 했거든요. 물론 안전에 유의하면서 포도당을 먹어가면서 쉴 때는 또 확 쉬고 이러면서 촬영을 했는데 시간이 굉장히 금방 갔어요. 그래서 정말 섭섭한 마음이 시원섭섭이라고 하잖아요, 보통. 근데 시원한 마음은 조금 없고 좀 섭섭한 마음이 정말 많이 큽니다. 네. 이제 그 보시는 분들이 이런 어떤 그 너무 대립관계다 보니까 그 나홍수 계장님과 저 그리고 골든타임 팀 이게 너무 대립관계다 보니까 야, 좀 사이가 좀 그리고 또 드라마 분위기도 좀 장르물이기 때문에 무겁고 그래서 조금 이제 대면대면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친해요. 저희가 팀워크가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그 폭염 속에서 촬영을 하는데도 촬영장을 가고 싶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. 촬영장을 가면 아 더운데.